일터소명 묵상 시편 일터의 예배자는 누구인가? 시편 15편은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온 사람이 세상과 일터에 살면서 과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았는지 확인하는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하는 사람의 삶과 윤리에 대한 내용이 거의 전부를 차지합니다. 교황과 변호사가 죽어 천국에 갔다는 유머를 본 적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 교황보다 변호사가 더 좋은 대우를 받고 있었습니다. 화가 난 교황이 베드로에게 가서 따지는데 베드로가 교황에게 이해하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천국에 교황은 남아돌지만 저 친구는 우리가 처음 받은 변호사란 말일세. 세상과 일터에서 직업인으로 살아가는 일이 쉽지 않다는 뼈가 있는 농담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5편 1절에서 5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먼저 진실하게 살았는지 질문합니다. 정직하게 행했는가? 공의를 실천했는가? 진정으로 진실만을 말했는가? 정직을 구호로만 외치며 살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과연 크리스천의 정직의 가치를 실천하며 일했는지, 공정하고 바르게 살았는지 질문합니다. 다음으로 말생활이나 사람들과 관계에서 삼가며 살았는가 질문합니다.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험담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웃을 비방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 사랑과 더불어 평생 계속해야 할 이웃 사랑이 바로 여기서 제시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충성과 신의에 대한 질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에 대해서 분명하고 단호한 기준을 가지고 살았는지 질문합니다. 망령된 자란 영적 진리를 외면하고 세상의 가치를 좇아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망령된 사람을 부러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세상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존경하며 본받아야 합니다.
어떤 자세로 우리는 충성된 삶을 사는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삶을 과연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네 번째는 거래관계에 관한 질문입니다. 먼저 약속을 잘 지켰나 질문합니다. 신의를 지키면서 비즈니스를 했는가 말입니다. 이익에 따라서 말을 바꾸지 않았나요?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않았는지, 불법적으로 폭리를 취하지 않았는지 질문합니다. 또한 뇌물수수를 하지 않았나, 부정한 거래에 대해 질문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주제의 여러 질문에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을 축복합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오늘 우리도 일터에서 하는 일을 통해 예배를 잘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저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며 영적 예배를 충성스럽게 드리겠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일터에서 일하는 제자로, 일하는 예배자로 살았는지 자신을 돌아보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삶 속에서 일하는 예배자로 살아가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소서. 세상 속에서 삶의 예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를 잘 드리도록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